자, 안녕하십니까. 가건TV 박균호입니다. 제가 아침에 현장 왔는데 보니까 의학의 지금 현재에 변화가 생겼어요. PB가 욕실 바닥으로 이래 지나갈 줄 알았는데 그 배관이 밑에 올라가는 배관이 거실로 날아갔습니다. 자, 땅 속에는 다양한 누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 보면은 누수 원인은 온수 배관이 거의 90%예요. 오늘 이런 주택은 PB 배관이 냉수가 지금 현재 누수가 되어서 한 달 요금이 40만 원 나왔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넘버원 박균호입니다. 누수의 범위를 잡아서, 자, 여러분 아시죠? 똘똘 말아서 중위에 이어가겠습니다. 자, 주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예.
수고하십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물이 새서 좀 많이 좀 고생하시겠네요. 한 달에 요금이 얼마 나왔지요?
예, 고생 좀. 40만 원 돈 나왔어요.
40만 원. 아, 많이 나왔네요.
많이 나왔죠.
일반 지부, 그죠? 오늘 누수의 범위를 잡아서 제가 똘똘 말아 가져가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체포했어. 네. 봤을 적에 벽 속에 이 벽에 전기를 대니까 여기 소리 났습니다. 얘를 왜 이야기를 했냐? 파다 보니 충격 갔어요. 그래서 잘라서 정상적으로 압이 걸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제가 문이 날락하면 문을 다시 열고 압을 여니 처음에 이렇게 딱 나왔는데 여기 배관이 점이 새니까 울리에서 여기가 최고 많이 소리가 많이 났죠. 이 부분에는. 아, 여기라고 팠는데 아닌 거예요. 그 벽이다 보니 이 떠발이기 때문에 이 속에는 울리가지고 사실은 좀 에러가 나와야 이런 건 처음인데 뭐 저도 인간이다 보니 어쩔 수 없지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기계 장비하고 타일로 안 다치게 다 깔아서 보양하고 이런 거는 이따고 소비자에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이 부분에 처음을 하니까 이 부분에 딱 새 이렇게 100% 셉니다. 딱 정확히 집어낼 거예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 그죠? 요 PB인데 꺾이는 부분에 찬물이 어떤 힘으로 보면 공사하다 약간 충격이 갔을 거예요. 이 부분에. 그래서 조금 물이 새는데 물이 적게 새는 이유가 좀 계량기를 잠갔습니다. 왜냐하면은 수압이 워낙 세기 때문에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는 물을 조금 틀어가 테스트하는 거야. 만약에 정상 열어보면은 이 15회가 압이 셉니다. 직수는 굉장합니다. 그래서 주인 보고 제가 물을 조금만 열어라 했어요. 그래서 내 잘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저 반대편에 그 욕실 벽이에요. 바닥 벽이고 여기 거실이 딱 꺾이는 부분인데 여기 잘라서 저걸 패스를 해야 돼요. 이렇게 안으로 확보를 더해서 이어서 잘라 연결해야 됩니다. 그죠? 이 부분 이 벽 파면 뭐 편하게 하려면 벽 파려면은 벽이 또 데미지가 많이 있겠지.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그러면 안 되겠죠. 딱 째졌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휘지는 중에 뜨신 물이 온수 배관이 굉장히 많이 하자 걸리고 그 다음 직수는 이렇게 드물게 나와요. 이 부분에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 부분에 항상 물이 통과하게 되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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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왜냐? 이 알아졌기 때문에 직선 올라가면은 못 느끼잖아요. 네, 그런 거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잘라 보여드리면 그냥 금이 같다. 구멍 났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오늘 박균호가 하나를 또 오늘 다 했습니다. 하고 그 뭐 촬영하기를 잘했냐. 왜냐하면은 이 고객님께서는 보시고 이해를 하시고 혹시 우리 집에 신축 공사할 적에 아야 아야 알아주게 되면은 뭐 10년이나 5년, 6년 안에 터집니다. 터지기 때문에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냥 꺾이는 부분은 90도 엘보를 써야 됩니다. 그래야면은 이 PB가 굉장히 좋아야 30년, 40년을 갑니다. 제가 했는 경우는 아직 연락 없어요. 제가 36년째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장님 보니까 좀 물을 좀 적게 틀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제일 약하게 틀어놨습니다.
틀어도 이마에 나오는데 정말 다 이랬으면은 한 달에 40만 원 왔다 했어요.
쏘아도 돼. 예, 40만 원.
아휴, 그럼 많이 손해 봤습니다.
예.
제가 공사를 다 하고 이 부분에 좀 마루에 물 많이 먹었잖아요.
예.
그럼 이런 데를 어떻게 하느냐? 볼라 불을 떼야 돼요.
예.
방문을 열어놓고 이제 마르게 되면 물이 안 나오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누수가 잡아보면은 그 후로부터는 빨리 말라 문 열어야 되는데 그냥 나눠보면 곰팡이가 확 올라옵니다.
음.
예, 문을 열고 볼라를 이빨 틀어야 돼요.
예.
일단은 제가 부탁하겠습니다. 이제 잠그고 수술합시다. 누수 범인을 잡았으니까 잘라서 요 90도 써야 됩니다. 써야만이 하자 안 걸리겠죠? 땡겨내고. 자, 보세요. 제가 서디 말씀드렸잖아요. 보세요. 금이 같죠, 이렇게. 그죠? 이건 풀어서 연결하면 되겠죠? 요런 거는 공사할 적에 정말 잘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보면은 별거 아니지만 아로졌는 부분은 무조건 누수가 돼요. 처음에는. 세심하게 공사를 해야 되겠죠. 뭐 저도 업자지만은 저도 뭐 되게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 제가 공부를 등등 하니까 이런 게 많은데 유튜브 방송 고객님들께서 많이 내가 보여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참여하시기 바라죠. 좀 더 주인 욕 한번 보여드리고, 자, 빨리 마무리해야 되겠죠. 이제 하고 오늘 제가 일이 좀 많이 밀렸어요. 지금 이제 빨리 하고 가야 되는데 그렇지만 일을 꼼꼼해야 되겠죠. 됐어. 이거 써야지. 나왔죠. 이게 나왔죠. 사장님 보실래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보이시죠?
그렇죠.
그럼 이게 정상이겠죠.
그렇죠.
그럼 처음에는 아까 이렇게 연결이지, 이렇게, 그죠?
예.
그러면 계속 아야아야 한다.
굽었죠. 그렇죠.
자, 사장님 하라고 한번 보여드릴게. 자, 이 금 같는 거예요.
와, 많이 갚았네.
금이 같죠, 지금 사실은, 그죠?
그러네.
안 보면 사장님 또 이해 못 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휘어졌기 때문에 금이 가는 거예요.
음.
안 휘어지는 것이면 이런 데는 금이 안 가요, 사실은. 그 차이점이에요. 사장님 맞죠? 이해하시겠죠?
예.
예.
거의 다 이래요. <laughs> 참네.
처음부터 시공을 잘못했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그게.
여기 안 들어가기 위해서 장갑으로 이제 보호막하고 이 속에 돌뿌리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요래 가지고 하면 안 되겠지요. 각이 딱 나오네. 참, 저 연결해가 물 한번 내려봅시다.
예?
또 세마 또 해야 되고, 그죠?
해야지.
집에 안 갈랍니다, 오늘.
<laughs>
<laughs> 잠은 딴 데 잘게요.
방 하나 드릴게.
아니. 자, 한번 해보자.
물을 열었답니다. 새나 새나 봐야죠. 선생님, 화장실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 한번 들어보시고 갑시다.
이제 안 나는데.
예, 아, 제 정상입니다, 사장님. 확인하고 이제 확인식이 드려야지, 그죠?
저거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지?
네.
자, 타일 마무리하고 이제 매장하고 이제 준비해야지. 자, 아까 처음에 우리 사장님 봤잖아요, 그죠?
예.
요 하나로 연결 딱 되어 있잖아. 아로 저로, 그죠?
예.
그래, 엘보를 꺾어보면은 자, 힘을 부하가 안 걸리겠죠.
그렇죠.
그럼 자연스럽게 꺾이 이런 데는 안 터진단 말입니다. 이런 데는.
예.
이런 원간 쪽에, 라인 쪽이 여기 이런 게 많이 좀 터져요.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1회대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 있는데, 보면 뒤쪽 보면은 누수가 원인이 이렇게 됐습니다. 금이 갔잖아요. 이게 휘어져 가지고 이 부분에 계속 싹 휘 지나가는 쪽에 이거보다 더 휘어졌겠죠. 이렇게 땅 속에서는. 이래 아야, 이 부분은 아야 됩니다. 힘을 가하잖아요.
여기도 터질라 하네.
예? 아, 참 예리하시네.
여기도.
그래서 항상 배관이 이렇게 휘어지면은 찬물 뜨신 물이라도 뜨신 물은 빨리 변화가 생기는데 찬물은 또 이렇게 되는 건 좀 약간 드문 현상이죠. 그에 봤을 때는 너무 많이 휘어졌다. 휘어지는 데는 힘은 과하게 부하 걸립니다. 부하 걸리면 아야 아야 합니다. 그죠? 이렇게 항상 누수는 정직하고 판단, 신속하게 피해 없게 하는 게 최고입니다. 금액도 적당히 받고. 왜냐하면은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가 하면은 현장에 다니니까 소비자께서 누수 갔는데 300만 원, 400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 이야기를 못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래 받아가고 한 달만 기다려 했는데 한 달 기다렸는데 물이 안 줄어졌어요. 그래서 저를 불렀어요. 그 가보니까 누수가 딴 곳에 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꾸 업자 자문된지 안 되는지 묻길래 그건 내 현장에 봤으니까 그분 양심이 맡겨야 되니까 제가 뭐 말할 그는 안 되잖아요. 제가 내가 했는 부위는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그런 일이 많이 발생했는데, 그 누수 탐사님들도 전국에 많이 계시지만은 다는 안 그렇습니다. 소비자께서는 그래 나쁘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 반면에 좋은 사람 정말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을 찾아서 누수하기 바랍니다. 자, 감사하고, 바쁘다 보면 유튜브 혼자 촬영하고 블로그 하고 달라면 끝도 없어요. 유튜브를 안 하니까 소비자께서 문자로 전화 와요. 오시면 뭐 안 하느냐고, 아프냐고 하는데, 그것도 뭐 열심히 해야 되겠죠. <laughs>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박균호, 못하는 게 없죠. 자, 딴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하는 알아서 하십시오. 눌러주면 감사하겠죠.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